더 센 상법으로 기업들 괴롭힐 게 아니라 더 센 간첩법을 개정해야 됩니다. 간첩 활동이 정말 놀랍게도 너무 많이 퍼져 있습니다. 민노총의 핵심 간부가 징역 9년 6개월 받아서 지금 대법원에서 확정된 거 알고 계시죠? 북한하고 수많은 정보를 교류를 했고요. 그 민노총의 그냥 간부가 아니에요. 조직국장이라는 핵심 간부이기 때문에 사회의 주류 세력까지 간첩에 포섭이 된 것입니다. 어디 그뿐입니까? 중국인이 한국 병사를 포섭을 했어요. 근데 간부가 아니라 병사임에도 불구하고 수천만 원의 돈을 챙겨주고 한미연합훈련 관련된 자료를 빼간 겁니다. 병사였기 망정이지 군 고위 간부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? 훨씬 더 고급 정보가 중국으로 넘어갔겠죠. 한미연합훈련이야말로 우리 대한민국 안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데 중국이 손바닥 들여다보듯이 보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간첩 활동은 대한민국 안보를 직접 위협하는 겁니다. 그래서 중국과 북한을 가리지 않고 똑같이 간첩 활동에 대해서 처벌해야 된다는 것이 간첩법의 핵심이거든요. 지금 현재 간첩법 개정안은 민주당이 반대하고 있지만 이 북한을 위해서 간첩 활동을 하면 징역 7년 이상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. 중국 등 외국을 위해서 간첩 활동을 할 때는 징역 3년 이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북한을 위해서든 중국을 위해서든 스파이 활동, 간첩 활동 세게 잡아야 하지 않습니까? 저는 똑같이 징역 7년 이상으로 처벌해야만 간첩 활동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더 센 간첩법 제가 추진하겠습니다.